그리고 자, 돌리고 돌리고. 아이, 좋다. 예. 자, good 수비, good 수비. 자, 받아주고, good. 오케이, good, nice. 아이, 까비. 자, 마무리해야 돼. 아, <laughs> nice 수비. 자, 까지. <laughs> 자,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자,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good. 자, nice 마무리. 자, 가시죠. 자, 골키퍼 한 번 더 이어갈게요. 한 번만 더 이어갈게요. 아니, 가지고 있어. 오케이, good. 자, nice. 자, 뒤에도 있고. 예, nice 패스. 아, 잘 끊었다. 예, good. 아, 복귀 좋아요. Nice. <laughs> 오케이, good. 어우, 아, 괜찮으세요? 아, 네네. 플레이할게요. 아, good. 수비 좋다. 아, good 슛. 아, nice 킥. 오케이. 자, 아, nice 킥. 자, 빼내야 돼, 빼내야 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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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good.
자, 압박 좋습니다. 자, 조심 조심. 발 조심해 주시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good 마무리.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컷. 오케이, good 수비, good 수비. 아, 좋아, 좋아. 아, good. 자, 잘 끊었어요, 잘 끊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좋아, 좋아. 자, 압박은 같이 해야 돼. 아이, good. 해야 돼. 아, nice 게임, 나이스 게임. 아이, good. 자, 그대로 플레이할게요, 그대로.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그대로 할게요. 아이고. 아, 좋았다, 좋았다. Nice, nice, nice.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아, good shot.
자, 다음 아웃 되면 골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잘 내줬고. 아이, 까비. 나이스. 자, 마무리까지. 아, 나이스 킥. 아이고, 아이고. 자, good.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양팀 킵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자, 다음 번호. 자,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돼요. 네, good. 자, 종료 3분 남았습니다. 3분. 오, 연결됐고. 아, 잘 내줬어요. 마무리 저죠. 아이, nice. Good 마무리. 자, nice. Good 패스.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자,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 아이. 자, 종료 2분 남았습니다. 2분. 아, 수비 좋고.
진우야 반대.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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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nice. 자, 좀 더 말해주고, 말해주고. 오케이, good. 잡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자, 수비 좋고. 아이, 나이스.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자, 안 다치게. 자, 괜찮으세요? 자, 바로 뒤에서 진행할게요. 아이, good. 와! 오케이, 나이스 골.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자, 바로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1분도 안 남았어요. 1분도 안 남았어요. 이거. 아, 좋아요. 오케이. 아, 잘 막았다. 오케이, 나이스 패스.
됐다.
자, 마무리 져주고. 자, good 수비. 자, 마지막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아웃되면 바로 쿼터 종료할게요. 자, 아웃되면 종료합니다. 자, 뒤에 보고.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자, 쿼터 종료할게요.